저 빠가동 나왔어요.
어, 상자 까야 돼.
음? 아니, 명모띠님 별풍선 열여덟 개로, 아, 열여덟 개로, 열여덟 개 감사합니다.
고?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고?
저, 아마 한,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시간 정도?
저희 알아. 저 거의 다 왔어요. 오케이. 아나뽕 안 빠졌어.
고고고고고고.
오늘 zunba 현울림이 대단하고.
오늘 갱, <laughs> 오늘 최고 기록 한번 세워야죠?
아, 또 zunba 캐리하기 힘들다.
어머.
어, 저 힐 좀 주세요.
뭐야, zunba 최고 기록 이미 찍었네.
네, 계속 갱신이에요, 지금.
그리고 자리야, 자리야 방벽 빠졌다.
오, 내가 한 자릿수 만들어 줘야겠구만.
라인 보고 있어요.
큰일 났다.
오케이, 자리야, 자리야.
허이, 허이.
자리야부터 그 다음 라인.
나 커피 한 잔 더 사와야겠는데.
어, 뒤에 맥크리 사운드.
zunba 뭐 그런 거 없어?
어떤 거요?
연습 시간 정해진 거?
있어요, 오늘 잡혀 있어요.
아니, 아니. 몇 시까지 와가지고 연습하고 이런 거?
예, 그런 거 없어요.
스케줄. 아,
근데 거의 있어요. 거의 한 여섯 시에서 열두 시 사이로 해요.
여섯 시?
예, 그 사이에 잡아요.
아, 연습을?
예.
그럼 꽤 저녁부터 하네. 아침에 자유시간인 편이네.
그쵸? 근데 저 학교, 저 학교 때문에.
아, 그렇구나.
그때 오늘 학교 안 감. 아, 씨, 끝났어.
zunba 고딩인가?
아니요, 대학생이요.
아, 그렇군. zunba가 고딩이라기엔 좀 그렇지.
그쵸.
너도 인정하잖아.
당연하죠. 얼굴부터가 그냥 늙어가지고.
그러니까 거의 귀동인데.
예?
하나님 내려와요.
예?
이쪽으로 쭉. 어휴, 얘 빡쳤다, 빡쳤다, 빡쳤다.
<laughs>
에, 죽어라, 임마.
공방 깡패야.
자리야, 임마, 죽어라, 임마. 아, 리퍼도 왔다.
공방에서.
어! 제가 해냈어요.
<laughs>
I can do it.
아, 그런 것 좀 하지 마. 형 쪽팔린다.
잠시만요.
도망가요. <laughs> 석양 땡기. 석양 땡겨보라. 잡혔다 zunba.
아, 뭐야. 안 돌리는 줄 알았어요.
Arriving at Watchpoint Gibraltar. Prepare to attack.
애플?
애플 누구고?
느낌이 안 좋다.
핵이요?
아니네요.
팀보 갑시다.
자리야 하시는 분. 지 사백삼하고 제일 비슷한 게 이씨투요. 화장실 좀 갈게요.
미안해요.
Together, we are strong.
떨어져. 떨어져.
Don't just stand around. Do something.
Attack commences in thirty seconds.
zunba야.
Hi. Let's shoot for a new high score.
zunba야.
예?
팬이, 팬이 물어보잖아. 다음 대회 일정 언제?
Five, four, three,
예?
다음 대회 일정 언제니?
two,
저요? 십일월 십일일이요.
commencing.
화장실 갔다 왔어. 화물 좀 밀어주세요.
위에 로드호그, 위에 로드호그. 삼 층에 로드호그 있다. 에이지를.
Give me your best shot. That's more like it.
잠깐만, 잠깐만, 나 리퍼 heal 주러 가야 돼. 앞에 다리 혼자다.
와, 뭐 이게 끌리냐? 힐 좀. Nice, 잘랐다.
리퍼 도는 거 같아.
Is that all you've got?
어, 나 잔다.
Nice.
나이스, 화면 밀었어.
게이드. 리스폰 꼬아요.
나 싸웠다.
리스폰 꼬아. 나 궁 있어.
돼지 재웠다. 야, 돼지 중력 자탄에서 자고 있는데? 야, 이거 자리야 좀 봐줘, 자리야. 야, 나 디바 로봇 살려야 돼.
Weak mind. Weak body.
나 궁원.
Is ready to deploy.
리퍼님 뽕 몇이에요? 리퍼님 뽕 몇? 이 층 먹어, 이 층 먹고 계세요. 차 끌어드릴게요. 야, 이거 리퍼, 잠깐만. 오케이, 나한테 와봐, 나한테 와봐. 이 층 올라와봐.
잠깐만, 이거, 이건 아니야. 아우! 오지 마.
위에, 위에 맥크리, 비행기 위에 맥크리. 따개비, 따개비, 나이스. 맥크리 컷.
Activating self-destruct sequence. Mecha activated.
장벽. 아, 진짜. 왜 이렇게 안 죽어? 아, 힐 봐. 와. 장난 아니다.
맥크리 나 공 좀 채우다 갈게.
Без труда не видишь труда.
나 공 사십삼 퍼센트. 이번에
자, 궁 있어요? 이번에 그냥 한 번에 그냥 갑시다.
수류탄 아꼈다가 던져줄게.
My ultimate is charging.
이거 인파이트 하러 가자, 그냥. 공, 공 깔고. 저 준비됐어.
자, 저 아나 쪽에 궁을 쓸 건데.
생각 봐도 돼.
아나 어딨어? 아나 왼쪽이. 아나 왼쪽.
Give me your best shot.
궁 쓸게요. Go.
Огонь по готовности!
수류탄 다 못 줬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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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자리야. 나 죽는다.
Promise.
뒤에 돼지 재워놨어, 뒤에. 맨 뒤에 돼지 재워놓. 돼지 올 거야.
I am healed.
돼지 조심, 돼지 조심. 나랑 루시우랑 가는 중.
The payload has reached
이번에 용검 뽕 드릴게요.
All systems ready. I'm ready to initiate self-destruct sequence.
저 구원이요?
방벽 들고. 이번에 쌈 걸로 오면 용검, 용검 뽕 드릴게. 제가 하나, 둘, 셋. 시작 좀
위에 하이논 하이논. 큰일 났다. Nice.
<coughs> 나만 줘.
안돼. 해머 땅.
다리 필.
라인 짤.
누가 공 있다.
Ready for battle. Огонь по готовности.
Triple kill.
좀 내불어.
Team kill.
수류탄 먹어랑.
어우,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Round one. Complete.
명중률이.
Score three to zero.
어, 점점
Switching sides. Prepare your defenses.
뭔 자랑이에요. 저는 이거 올라가는 걸 딱 보면서
아, 그런 거 좀 하지 마, 뚜차야.
Together we are strong.
점수가
zunba야, 망고님이 여쭤보신다.
어떤가요? 예, 루나틱이랑이요.
네, 방송으로 대답이.
네, 할게요.
유공명님 별풍선 두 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파이팅이요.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대회랑 경쟁전하고 하는 스타일이 달라가지고.
아니, 왜 이렇게 못 올라오고.
Attackers incoming in thirty seconds.
I can't wait to get into the fight.
Just like in training.
안녕.
Visualize. Физкульт, привет. Hello. Физкульт, привет.
음, 대표님 안녕하세요.
Five, four, three, two, one. Attackers incoming.
긴 맥크리, 자리야, 아나.
Stop the payload.
원숭이 시간?
맥크리 필.
Give me your best shot.
내려와야 된다. 내가 내가 내려. 나 올라와. zunba 일.
내려와요.
맥크리 재웠다, 맥크리 재웠다.
Get in there.
어, 좋아요.
Double check out is done.
자리야 개피 컷.
가자! 여러분 출동, 출동!
달려라, 달려.
위에 원숭이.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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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얼라, 아, 아, 잠 좀.
잠깐만. 나, 나 뒤로 빠지고 있어. 야, 뭐야, 이거 화물에, 화물에, backdoor, backdoor, 화물에 backdoor.
어! 오이씨.
아, 살려줘, 살려줘.
오이씨, 큰일 날 뻔했네. 어.
뒤에 어디 말,
가자, 여러분, 출동! 리퍼 없어!
알아, 죽었다.
야! 야! 야!
아, 예.
고릴라 이 층 쪽에 있는 것 같아.
아니, 리퍼가 backdoor 하고 있어.
عامل ايه؟
오, 리퍼.
제 쪽에 골라 있어요.
뭐야, 얘.
Is that all you've got?
에, 맥크리.
Ready for battle.
디바일, 디바일 중, 디바일 중. 오, 원숭이 방벽 깨지고.
가자!
야, zunba 싸워도 돼.
Готовности.
오케이.
뻥! 아, 공 너무 많이 썼는데, 여기?
To victory!
나 뽕 써 빨리 채웠어.
세 개 썼어, 세 개.
나 이거 앞에 농성 좀 할게, zunba. 이 친구 올라와.
뒤에 리퍼 아까 빠졌었지 않나요? 그거 못 딴 것 같은데.
리퍼 여기, 내가 땄어, 내가 땄어요.
아, 그래요?
네. 여기 아래 있어요.
원숭이 올라온다.
왼쪽에.
나 좀 봐줘.
Ready for battle. Don't hold back.
어, 나 죽겠다.
짤, 리퍼 짤.
Depending on you.
뭔 일이요? 왜 리, <laughs>
얘 뽕 빠지고.
욕 먹었어.
뒤에 있어서 한번 할라나?
님들! 비벼야 돼, 이거.
기다려, 기다려, zunba 나와봐. 아,
힐. 비벼, 비벼! 안 돼!
와, zunba야!
드네님, 잘 가요. <laughs> 어, 가만히 있어, 거기 가만히 있어.
zunba야! 맥크리 초계피!
잡았어, 잡았어. 어, 못 잡았어.
zunba 맞짱 뜰래? 맞짱 뜰래? <laughs> 개피, 개피, 초계피. 나 잠깐 맥크리 heal 줘야 돼.
아이고.
zunba 나 뽕 있다.
오케이. 에너지가 없어요.
잠깐만요. 저 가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야, 나, 야, 나도 저글링 당해.
저 가고 있어요. 잠깐만요.
아이씨, 원숭이.
빨리, 화물, 화물.
zunba 나 뽕 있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하나,
기다려. 안 돼!
석양, 석양, 석양 사운드.
나 zunba heal 줘야 돼. 예, 여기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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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벽 판다, 이제. 나 잠깐 디바 heal 좀 주고 올게.
아나가 안 묶였다.
아, 이걸 못 땄어?
맥크리 heal 중, 디바 heal 중. 우리 맥크리 혼자다, 거기.
오케이, 오케이.
됐다 이거.
여기, 리퍼, 아이고.
나와줄게.
화물에 애들 많아.
안 돼. 님들 안 돼.
나도 컷. 야, 이거 앞에 피만 하면 돼.
튀어, 튀어. 일단 튀어, 튀어, 튀어. 튀어. 빨리 튀어.
The payload has reached
스폰 끌면 안 돼. 스폰 끌면 안 돼. 안 돼. 잘 가요. 나 버리고 튀어.
라인 들까?
My will is unbroken.
왕사수님 라인 되나?
그냥 자살하라고 할 걸 그랬나?
저 라인을 잘 못해요.
어, 리퍼니 망령 왔는데? 지어놨다, 지어놨다. 아, 아, 못됐어. 음, 이걸 깨워가지고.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잡을 줄 알았어요. 부셨어!
기다려.
가자! 여러분, 출동! 리퍼님 출동!
리퍼님 힐 줄게, 리퍼 뽕.
Огонь по готовности!
어, 진공청소기.
잘한다, 리퍼! 다 죽여버려!
뒤에 리퍼 가요.
리퍼님 뒤에 리퍼. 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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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줄게. 죽지마, 죽지마. 살려, 살려줄게, 살려줄게.
중국에 가는 거 아니고 한국에서 중국 방송을 하는 거예요.
망령 없잖아. 오빠 기다려. 누나 혼자야.
공원 다 돼가요.
형님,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속!
쪼이자, 쪼이자, 쪼이자.
Огонь по готовности!
에, 소리타 다 붙었어.
잘 썼어, 잘 썼어, 수류탄.
triple.
Barriers on go.
아이고.
맥크리 컷. 안 아파.
I am on fire.
뭐야, 못 찾으러 가는 거야.
안 와, 안 와. 안 돼! 수류탄 맞는다. 성, 섬광탄.
나 이번에 뽕 거의 나와요. 싸다 보면 나와. 디바일, 디바일. 예, 뽕 있어요? 리퍼님 나올 준비. 아, 잠깐, 나 리퍼랑 좀 같이.
뽕 이거 저 주실래요? 리퍼님 공 없으면?
나 뽕.
아,
나 원숭이 재웠어. 아, 나 컷. 뒤쪽에 루시우랑 원숭이. 루시우랑 원숭이 왼쪽 방.
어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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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그래서
Give me your best shot.
그 힐 놔줘요.
님들, 출동? 나 궁 있음.
오케이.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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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어, 힐 줄게, 힐 줄게. 어디가?
여기다.
좀 걸어도 돼.
궁각 째러 갑니다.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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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Огонь по готовности!
간다!
Double, triple kill.
Огонь по готовности!
맥크리 힐.
오예, 뻘궁.
원숭이 지웠어, 원숭이 지웠어.
자, 잡어, 그냥 잡어! 궁.
아, zunba야, 이거 또 깨웠냐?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sixty seconds remaining.
뽕 있어요. 구십 퍼센트. 기다려, 기다려. 피, 피 없는 사람 기다려. 오케이, 오케이. 맥크림 좀 맞아주고. 오케이. 나 뽕 찬다, 이거. 이거 리퍼님 드릴게요. 리퍼님 거기 계속 있어요. 내가, 내가 콜.
라인 뽑았네.
Give me your best shot. Don't be shy. Hit me.
하나, 둘.
Barriers on.
나 방벽 없어, 방벽 없어.
루시우 개피.
Thirty seconds remaining.
This is don't hold back.
야, 자리야, 자리야 혼자야, 자리야. 디바랑 맞짱 뜬다. 자리야 개피.
나 죽어. 아!
아이고, zunba야.
우리 어디, 우리 엄청 깊숙이 들어갔어?
아, 초개피, 초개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laughs> 나이스.
아, 루시우 재웠어, 살려줘.
Ten seconds remaining.
안아 잡아, 안아 잡아. 나 궁원, 궁원.
My ultimate is almost ready.
어, 해줄게, 해줄게. 디바 해줄게. 괜찮아, 괜찮아. 제압 당해도 돼, 제압 당해도 돼.
Overtime.
아, 슈퍼 디바. 가라, 가라, 가라.
Barriers on you. Огонь по готовности!
zunba야, 원숭이가 나 또 본다, zunba야.
Give me your best shot.
잠만. 저거, 저거는 얘가 달라져.
아니, 얘 왜 이래?
안아 잡아.
아, 라인 채웠어, 라인 채웠어. 나이스.
나이스.
잘 가요, 플래시님.
Final score. Three to two.
저번에 zunba 때문에 원숭이한테 한 오만 번 저글링 당했어.
Victory!
와, 혼자 남아가지고 궁게지 채울라 했거든요.
Play of the match.
zunba 파츠를 몇 번째 먹는 거야?
<laughs> 지금 세 번 먹는 것 같은데?
야, 이거 아니냐? 여기서 그러지 않아? 아, 여기 아니야. 공격이구나.
Огонь по готовности!
<gasps> 망고님 킬보소?
요, 망고님.
이게 다 zunba님이 먹여주신 거예요.
아, 뭔 제가 먹어요.
<laughs>
<laughs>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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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근데 저거 내가 산 거라고.
고생하셨어요.
수고요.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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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저는 안 사줘요, 선생님? 저 아이스티 먹고 싶은데?
너도 와. 아, 입이 싸구려네.
저 커피 싫어요. 아이스티 좋아해요.
아, 이거 사천이백 찍고 그만둘까? 지금 그만둘까?
음.